안녕하세요. 주린이월드입니다. 오늘의 주식 뉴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미국 주식이 전체적으로 큰 하락을 맞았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연준 회의록에 쓰여있는 두 가지 내용 때문이었습니다. 첫째는 연준이 예상보다 빨리 금리 인상을 시작할 것이라고 예고함에 따라 주식시장에 큰 하락을 일으켰습니다. S&P 500 지수는 1.94% 하락했고요. 다우지수는 1.07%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성장주와 기술주 위주로 구성된 나스닥은 특히 큰 하락을 보이며 3.34% 하락했습니다. 둘째는 금리 인상 이후 연준의 보유 자산을 축소할 수 있다고 함에 따라 주식시장에 큰 하락을 일으켰습니다. 여기서 보유 자산을 축소한다는 뜻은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채권의 수를 줄인다는 의미입니다. 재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한 경제 악화를 막기 위해 채권을 사들여 시중에 돈을 풀었다면 올해는 인플레이션 문제로 인한 채권을 팔아서 시중의 돈을 걷는다고 합니다. 현재 연준은 8조 3천억 가량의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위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2년간 아주 급격히 채권수가 증가한 걸 볼 수 있죠. 연준에서 채권을 어느 정도 팔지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많은 양의 채권을 팔 것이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시아 지수들도 전체적으로 큰 하락을 맞았는데요. 일본의 니케이 지수는 2.67% 내리는 중이고요. 홍콩의 항셍 지수는 0.62%, 호주의 S&P ASX 200 지수는 2.65%, 중국의 상하이 종합지수는 0.21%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코스피 지수는 1.01% 내리는 중입니다. 하락의 이유를 보자면 아무래도 미국 지수들과 똑같이 금리 인상 우려로 인해 하락하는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